다크 사이퍼 잔상이랑 일반 에이플 카드랑 합치면 뭐가 나온다고요? 응답해보세요. 닥사가 나온다고요? 웅, 다크 다 있어. 그렇지요, 그렇죠. 정답 한번 확인해봅시다. 정답 한번 뽑으러 가죠. 뽀로로요? 아이, 뽀로로 아니에요. 답은 다크사이퍼였습니다, 여러분들. 맡기신 분들 축하해드리고요. 틀리신 분들은 이번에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아, 루시드 배님. 아, 루시드 배님. 별풍선 일 더하기 영은 어몽길. 어몽길께로 팬클럽 가입 어서 들어오세요. 파이팅입니다. 아이, 열정의 축하 박수 드리고요. 아이, 칠백구십구 번째 팬클럽 가입 그라샤 감사하고요. 자, 요거는 재합성까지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재합성에서 뭐가 나올지. 뽀쪽 유치원 뽀쪽만. 여러분들 S 다이애나랑 알상리를 합치면 뭐가 나온다고요? 뭐가 나온다고요? 아, 다들 어, 뭐, 이건 모르겠다고요? 모이라 다이애나 나온다고요? 한번 가봅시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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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스뿔이 뭐가 나오나? 아, 제시카. 하지만 여보는 제시카 저격이 아닙니다. 재합성을 해서 아주 레, 레, 뭐였지? 거기 뭐 나옵니까? 하여튼 재합성에서 나오는 이벤트 세 가지 중에 노리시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쇠! 재합성에서 여러분들 이벤트 캐릭터가 나오나? 모이라가 나오네. 자, 요거 어, 응수님, 응수, 응수님? 이, 이거, 이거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일단 행템만 놓고 보면 모이라이긴 한데 요거는 앨범을 보시면 제시칼까? 십사 연승 중이세요? 오, 이번에 엠블럼 가십니까, 형님? 아, 원래 십오 연승이셨지? 자, 요거 카톡으로 응답해주세요. 이거 뭘 고르셔도 이분은 그냥 뭐 둘 다 안 쓰실 것 같긴 한데 좀비용으로 하세요. 모이라를. 오, 그거 좋은 생각이구나. 제시카요. 아, 여기서 또 제시카 취향이시구나. 흑인과 백인의 취향에서 이분은 백인 취향이시라고? 아, 백마 취향이시라고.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백마 취향 제가 여기서 예, 예, 예. 쟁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 취향 정정해드립니다. 예, 흑인보다 백인이 좋으시다고 하네요. 자, 오케이. 어, 윤태 어서오세요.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릴게요.